애기. 아이고. 아이고. 애기 엄청 잘 뛰네. 아이고, 나비 사냥 잘하지요? <laughs> 재밌다. 아이고, 애기 엄청 잘 노네. 아이고, 신나. 아이고, 신나. 아이고, 신나. 아이고. 너무 재밌다. 오, 나비 잘 잡네. 우리 퐁키. 아이고, 여기 왔어. 애기. 애기. 나비 관찰해요? 어이구. 어이구. 오, 나비 사냥 잘하네. 아이고, 못 쫓아가겠다. 아이고, 어이구. 너무 잘했어요. 너무 잘했어요. 아유, 우리 퐁키 용맹해라. 오, 나비, 나비 사냥해요. 이제 나비 사냥해서 엄마 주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재밌다. 아이고, 재밌다. 어디 갔을까? 아이고, 여기 있다. <laughs> 엄청 신나지요? 엄청 신나지요? 여기 공도 있지요. <laughs> 공 가지고 놀 그게 아니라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잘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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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잘했다. 잘했다야. 아, 구독. 공도 있지요. 아이고, 아이고, 공중공중이네. 공중공중이야. 잘했다야. 잘했다야. 우리 애기. 아, 애기. 아이고. 아이고, 우리 퐁키. 아이고, 아이고, 잘 뛴다. 아이고, 잘 뛴다. 아이고, 여기 왔어. 아이고, 예뻐라. 아이고, 예뻐라. 응, 또 가봐, 또 가봐. 재밌지요? 또 사냥해봐. 우리 애기. 애기, 애기 사냥. 오케이. 나비 잡았어, 나비 잡았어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어이. 아이고. 아이고, 난리 났다, 난리 났네, 난리 났네. <laughs> <laughs> 저 위에까지, 이동자까지 올라갔어. 아이고, 아이고, 신나. 아이고, 신나. 오! 아이고, 아이고, 신나라. <laughs> 어, 스크래처도 사용하지요, 이제. 올라가지요? 엄청 잘 올라가네, 애기. 아이고. <laughs> 스파이더맨이야? 아이고, 아이고, 신나. <laughs> 재밌다? 재밌다, 애기? 어이구, 공중공중. 어이구. <laughs> 네, 너가 즐거우면 됐다. <laughs>
구독,
퐁키 사랑해요. 애기. <laughs> 조금만 놀고 자자, 우리. 응. 아유, 머리, 머리 박아. 너 머리 괜찮니? <laughs> 애기 요거 사냥놀이 하고 우리 닭가슴살 조금만 먹고 자자. 호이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너무도 뭐해. 이거 운동기구야. 운동하는 거야. 퐁키 운동할래? <laughs> 이거 들, 들고 운동할 거예요? 이? 이? <laughs> 아이고 또 올라가. 어이구 잘 올라간다. 어. 어디까지 올라가? 어, 저거 닿겠다 이제. 아.
구독.
아이고 예뻐요 애기. 응, 우리 고양이. 우리 고양이지요? 우리 천만지축 애기 고양이지요? <laughs> 알았어요. 좀 놀고 자. 놀고 자. 엄마 먼저 잘게.